시장 중심 테마 로봇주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전일 주도주라는 이름으로 로보티즈, 로보스타 사면, 원익홀딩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원익홀딩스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오늘 원익홀딩스의 자회사죠. 원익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원익홀딩스의 가치 알아볼 텐데요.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 협업이 눈부신 원익 로보틱스입니다. 원익 로보틱스가 주목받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 빅테크와의 협업. 두 번째, 정밀 로봇 기술의 상용화, 지주사 원익 홀딩스와의 주가 관계를 나타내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메타와의 하반기 로봇 상용화가 빅 이슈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지속적으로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이 원익 홀딩스다라는 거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정밀 로봇 기술, 사람 손과 같이 자유도가 십육 이상으로 나오면서 사람의 손인 이십과 이십사 사이에 가장 근접하고 가장 정밀한 로봇손을 만드는 회사가 원익 로보틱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원익 로보틱스의 최근 실적 한번 알아보면은 방금 전 얘기했던 십육 자유도 로봇손 기술로 글로벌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테슬라가 십일에서 십이 정도의 자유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알레그로 핸드 브이 파이브의 글로벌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또한 씨이 인증 획득으로서 유럽 진출 기반도 확보한 모습입니다. 메타와의 브이식스 가장 중요하죠. 촉각 비전 센서 탑재 예정이면서 하반기 출시 목표다. 이렇게 제대로 된 timetable만 맞춰준다라고 하면 원익홀딩스 다시 한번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좋은 기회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에이아이 얼라이언스, 아이비엠, 에이엠디 등과 기술 교류 확대하고 있다. 특히 글로벌 확장을 통해서 연구기관, 대학, 산업 현장의 활용 가능성을 확대하고 있는 회사가 원익 로보틱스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이런 원익 로보틱스의 로봇팔 시장 전망 알아보면 휴머노이드 내년서부터 개화하면서 엄청난 수요 급증이 가능한 종목이 원익 로보틱스다. 특히 정밀 로봇 수요가 급증할 텐데요. 아, 촉각 센서와 비전 결합을 통해서 활용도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 이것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글로벌 인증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종목이 원익 홀딩스고요. 메타와의 협업 굉장히 중요하다. 알레그로 핸드의 진화와 맞물려 있는 게 메타와의 협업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원익 로보틱스는 메타의 에이아이 연구소 알레그로 핸드 브이 식스를 공동 개발 중입니다. 차세대 로봇손 메타의 디지트 플렉서스 플랫폼과 연동돼서 에이아이 기반 정밀 조작이 가능한 알레그로 핸드 브이 식스 개발 중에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인간의 손의 기능을 거의 모사할 수 있는 수준까지 진화하고 있다는 게 핵심이다. 즉 제대로 된 상용화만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원익홀딩스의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 지금 일조 정도의 가치에서 머무를 종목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알레그로 핸드 브이 식스 하반기 출시 예정인 알레그로 핸드 브이 식스죠. 촉각 센서, 비전 센서, 에이아이 알고리즘과 함께 인간형 구형, 제가 얘기했던 십육 자유도를 구사하는 정도로 전 세계에서 가장 인간의 손과 유사한 기능을 할 수 있는 로봇손이 원익 로보틱스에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러한 모습 때문에 원익홀딩스의 주가 관계는 굉장히 밀접하다. 지분구조의 영향으로서 원익홀딩스가 가장 핵심에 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주가 모멘텀 항상 로봇 기술 부각되면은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원익홀딩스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등 기존 산업과 로봇 테마 동력까지 확보한 모습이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은 원익 로보틱스를 통해서 원익홀딩스의 가치를 알아봤습니다. 차트 이야기 앞서 루카스 정보방 이벤트 알아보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 가지 혜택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개인 텔레그램을 통해서 공략주 실시간으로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검색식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해 드리고 있고요. 신누타 수익에 도전하는 히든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개인 텔레그램 공략주 알아보면 현재까지 수익률 나타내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익률 게임 팔, 구, 시월에 열린다고 이야기 드렸는데요. 이미 팔월달 지나갔고 구월달, 시월달 남은 두 달에서도 엄청난 수익 날 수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투자 원칙은 시장 주도주 테마만 매매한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특히 바이오, 로봇, 조선기자재, 원자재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이야기 드렸고, 순환매매 집중하면서 바이오와 로봇이 상승했을 때 조선기자재가 하락을 하는 이런 순환에 대한 맥을 정확하게 짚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조정 흐름 종목들은 제외하면서 새로운 움직임이 나타나는 지금의 반도체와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핵심적으로 로봇 테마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로보스타, 로보티즈 사면 원익홀딩스가 강세를 나타내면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 보시는 것처럼 루카스 공략주를 통해서 여러분들 루카스가 팔월 말서부터 가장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은 원익홀딩스입니다. 그 뒤를 오늘도 상승하고 있는 온코닉 테라퓨틱스, 하이젠 알앤엠, 나우로보틱스 같이 바이오와 로봇주가 대부분을 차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시장 주도 테마만 매매한다는 원칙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 루카스 공략주 함께 하실 분들은 루카스 정보방 댓글에 고정 링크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쉽게 접근하실 수 있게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 발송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정보방과 문자 발송 통해서 입장하시면은 루카스가 어떤 혜택 드린다? 종목 타점 공략 시 문자 사인 넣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 정보방과 원익 로보틱스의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주가 차트 알아보기 전에 루카스가 공략주 여러분들에게 팔월 말서부터 엄청난 수익률 게임 펼쳐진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원익홀딩스 투자 포인트는 복합 테마 관련주다라는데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즉 한 가지 호재가 아니라 저 피비알 종목, 로봇, 반도체 모두 영위하고 있다라는 거, 지배구조 개선으로 수혜가 예상된다. 지금 방금 얘기해드렸던 원익 로보틱스와 메타 관련된 뉴스에 따라서 원익홀딩스의 가치가 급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오늘 중요하게 다뤘던 얘기죠. 원익홀딩스는 지금 시장의 로봇 대장주 모습이 하이젠 알앤엠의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모습과 비슷하다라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와 함께 시세를 내뿜고 있는 원익홀딩스 추가적인 시세 엄청나게 남아있다라는 거 강조해 드리면서 루카스 공략주 한번 보시죠. 루카스 공략주인데요. 지금 가장 큰 수익이 나고 있는 곳이 원익홀딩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육천오백 원 매수해서 구십오 퍼센트 넘는 수익 안겨드리고 있는데요. 이 내용 믿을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어서 루카스가 루카스의 개인 정보방이죠. 루카스 승부주 보시는 것처럼 원익홀딩스 거래량 돌파하면서 박스권 돌파 임박이라는 얘기 해드렸고, 루카스가 말한 대로 대박 수익 진행 중이다라고 오전 아홉 시 십구 분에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렇게 루카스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공략지를 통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원익홀딩스 삼 개월에 박스권 너무나 힘든 상황이었다. 여러분들이 수익 지금만 보시면은 이런 수익 왜 못 냈을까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전에 고통스러운 작은 박스권이 계속해서 유지됐다. 오천오백 원과 칠천오백 원 사이에 박스권이 유지되다가 어땠습니까?
박스권 돌파하면서 이때 거래량이 얼마입니까? 사천팔백만 주 거래되면서 기관이 아니라 외국인이 연이틀 사면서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했다. 여러분들에게 차트만 봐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고 여러분들에게 원익홀딩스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렸기 때문에 눈 감고도 원익홀딩스 주가 차트 그릴 수 있을 정도로 분석이 완벽하게 끝난 종목이 원익홀딩스다. 그래서 여러분들 루카스와 함께 하셔야 된다는 거 계속해서 강조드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한 번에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십일선을 터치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십일선을 깨지 않는 상황에서 원익홀딩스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 대장주가 맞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고, 원익홀딩스 이야기 드리면서 하이젠 알앤엠 주가와 데자뷰 유동성 장세와 비슷하다라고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십이월 말서부터 이월 초까지 하이젠 알앤엠 몇 프로입니까? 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한 달 반 동안 오백 퍼센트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 종목 역시 올라가면서 어디를 깨지 않습니까? 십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올라갔고 십일선 깨면서 본격적으로 조정을 받았다라는 거 이야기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대장주로 이야기 드리는 로보티즈, 로보스타, 사면, 원익홀딩스 이렇게 십일선 절대로 깨지 않은 상황에서 올라가면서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수익 안겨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이젠 알앤엠을 통해서 원익홀딩스의 주가 현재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밖에 오지 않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니까 원익홀딩스를 비롯한 로봇주 여러분들이 미리 판단하시고 매도하는 룰을 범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주가 상승은 더 크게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떨어지는 게 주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급등 시세 십 퍼센트 이상 연속으로 상승하는 그런 날이 올 때 우리는 매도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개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원익홀딩스 홀딩하고 계셨다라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혼자 하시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셔야 된다? 루카스 정보방 영상 화면 아래 댓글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이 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루카스 정보방에 입장시켜 드릴 것이고요. 그거보다 간편하게 전화번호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 발송 숫자 일 로봇 보내주시면은 정보방 입장과 동일한 혜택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 정보방 구독자님, 종목 타점 공략 시 문자 사인 넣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원익홀딩스 몇 프로라고요? 현재 루카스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하이제 말하려면 얼마 같다고 그랬죠? 오백 퍼센트 같다라고 이야기 드렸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루카스 정보방 꼭 입장하셔야 돼요. 이렇게 루카스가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알려드리고 종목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생업에 바쁘셔서 이러한 정보 제대로 받으실 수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루카스만 쓰고 있는 검색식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리고 있으니까 검색식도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검색식 잠시 이야기하고 기술적 분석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루카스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루카스만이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검색을 통해서 스물다섯 개의 종목이 검색되었고 이 종목은 매일매일 틀릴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검색된 스물다섯 개의 종목을 루카스의 조건 검색을 통해서 추출한 다섯 개 종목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그러나 검색식이 모든 것을 해결하지는 않죠. 이 검색식에 검색식을 만들었던 루카스의 경험 그리고 분석 능력이 더해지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기억하셔가지고 어떻게 하셔야 된다? 루카스와 함께 하셔야지 여러분들 큰 수익 날 수 있다라는 거 계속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루카스 함께 하시는 방법 어디죠? 댓글에 고정 링크 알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루카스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딱 네 가지 구글 폼에 체크하시고 제출까지 하시면은 여러분들 첫째, 정보방을 통해서 일별 그리고 주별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 매일매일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두 번째, 검색식까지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면서 월 단위로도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날 수 있는 여건 만들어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어떻게 하셔야 된다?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과 검증까지 할 수 있는데요. 조건 검색 시 언제죠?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적용해서 제가 삼 주 동안 코스피 종목을 했더니 칠 점 팔사 퍼센트, 그리고 코스피 대비, 코스닥 대비 육 점 오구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구 퍼센트 넘는 수익 달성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수익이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 리스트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일 단위로 그리고 주 단위로 월 단위로 여러분들에게 타이트하게 종목 추천해 드리면서 체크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누구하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구월 엄청난 수익률 기다리고 있다라고요 이야기 드렸어요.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원익홀딩스 자회사 원익 로보틱스의 기본적인 내용과 함께 루카스 정보방 검색기까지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오늘 원익홀딩스 계속해서 이야기하지만 복합 테마 관련주로 급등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 그 중에서 오늘 핵심적인 내용은 원익 로보틱스와 메타와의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시기다라는 거 이야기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하이젠 알앤엠의 주가 차트, 주가 흐름 그대로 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하이젠 알앤엠 연초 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계속 급등하는 시기에 십일선을 절대 깨지 않고 급등하는 모습 보였다라는 거 지금의 원익홀딩스와 같다. 그러나 원익홀딩스의 주가 상승률은 한참 못 미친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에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 유동성 장세에 대장 종목인 로봇이 붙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여러분들이 먼저 판단하시고 매도하는 룰을 범해서는 안 된다는 거 끝까지 이야기 드리니까 원익홀딩스 루카스와 함께 할 수 있는 기회 이번에 꼭 잡으셔가지고 추석 그리고 시월 달에 엄청난 수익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원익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원익홀딩스의 가치 알아봤고요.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히든주로 영상 말미에 올려놨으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좋은 투자 정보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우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히든 종목 들고 왔습니다. 히든 종목 역시 대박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은 하나의 패턴이 있는데요. 밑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패턴이냐, 급락의 역사가 있고 그 다음에 조정이 기간이 중요한데 조정의 기간을 줍니다. 시대와 종목이 만나서 폭등의 기간을 가지면서 시세가 마무리되는데요. 아래에 있는 종목 한번 확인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상승 이후 지속적인 하락, 급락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후 보시는 것처럼 조정의 역사까지 이루어지고 계속해서 지루한 박스권 장세와 함께 여러분들의 주식이 손절에 손절을 거듭하면서 세력의 주머니 속으로 계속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후 주가 차트 한번 확인해 보면 그 어려운 박스권을 다 지나고 어떻게 됐습니까? 단 칠 개월 만에 열 배의 수익이 나는 천 퍼센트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 되었다. 즉 이것은 종목뿐만 아니라 이 종목이 시대와 만나면서 여러분들에게 대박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런 종목 루카스가 자신있게 가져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속적인 하락을 보였고 이후 조정의 역사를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시대가 중요하다라고 얘기 드렸죠. 시대와 종목이 만나야 되는데 종목은 누구나 선정할 수 있지만 이 시대를 만나는 종목이냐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이다. 그래야 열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데 이 종목은 시대와 딱 맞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면서 정보방에서 여러분들 오픈할 예정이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에 일 번 또는 종목명 여러분들이 받고 싶다라고 쓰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 루카스가 정보방을 통해서 오픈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